화이팅 한번 외쳐주세요. 하나, 둘, 셋!
Yes.
오, 놀래미.
Yes.
그냥 드세요.
엄청 친다.
들치 한 번만. 천천히 감으세요.
나왔다. 쇼크도 나왔다. 오, 사이즈 좋아.
다 왔어요. 큰 거다, 커. 울어, 울어. 줄 좀 풀어주세요. 전동리, 전동리. 줄 풀러, 줄 풀러.
가위가위보 하십시오.
가위바위보.
가위가위보.
가위가위보. 늦게 내면 안 돼요. 제가 할게요, 제가 할게요. 가위가위보. 여기 받아가. 이거 시상해야 되니까 다시 오세요.
자, 태클박스 축하드립니다.